해피 할로윈 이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해피 해피 할로윈. 그 아까 그 깜찍한 그 뭐지? 옷을 입고 있던 그 아, 홍보도우미. 홍보도우미 분이 저한테 쪽지를 보냈네요. 안녕하세요, 밀레시아님. 맛있는 사탕 하나 드시고 가실래요? 그리고 아까 우리는 홈페이지에서 미리 봤죠. <laughs> 이게 무슨 사탕인지. 지금 저걸 나한테 먹이겠다고? 자, 어디서 계실까? 왠지 불살바토르 자리에 있지 않을까 싶었는데 아니네요. 아, 저기 있다. 맞췄네. 아, 그 자리는 아니군요. 근데 사람 많은 데 있긴 하다. 예. 저 빙글빙글 돌고 계신 분이겠죠? 이씨. 이 사탕 흔드시는 분. 자, trick or treat. 아, 여기 유니콘 동상 앞이라 그래요? 아, 똑같은 얘기한다. 홍보도우미 에리스. Trick or treat. 어서오세요, 아스테르시아 씨. 할로윈 축제가 시작된대요. 축제는 잘 즐기고 계신가요? 맛있는 음식, 흥겨운 음악이 축제 내내 아스테르시아 씨를 즐겁게 해줄 거랍니다. 그 중에서도 할로윈 하면 무엇이겠어요? 바로 사탕! 달콤한 사탕 아닐까요? 저는 에린 최고의 사탕 공방 윌리 코완 씨네 홍보 도우미랍니다. 윌리 코완 씨네 사탕 공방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어... 없지만 왠지 이렇게 흥겨운 분위기에 맞춰주는 게 좋을 것 같죠? 어, 그 유명한? 어머나, 들어보셨구나. 아스테르시아 씨도 맛을 즐길 줄 아는 분이시군요. 저한테 이번 할로윈 신상품이 있는데 드셔보시겠어요? 그런데 그 전에 잠시 저 좀 도와주실 수 있을까요? 아주 잠깐이면 돼요. 금방 끝낼 거예요. 오키도키. 우선 여기에 이름 좀 적어주실래요? 네? 이게 뭐냐고요? 저를 도와주신다고 확실하게 도장을 받... <laughs> 아, 진짜 성격 왜 이래? 도와준다니까요. 뭘 시키려고 이러는 건데. 도장을 받아야. 농담이에요. 저를 도와주신 분들 이름을 기록해두고 있어요. 혹시 아세요? 제가 보너스 받으면 보답을 하게 될지. 결국 이걸로 대표 캐릭터 지정한다는 얘기죠?
본명 맞으시죠? 한 명, 한 번 더 확인해 보실래요? 혹시나 다른 분에게 보답해드리면 안 되니까요. 맞습니다. 이름 확인 마치셨죠? 그럼 어떻게 도와주면 될지 말씀드릴게요. 음, 잠시만요. 여기 뒀는데 어디 갔지? <laughs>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뭔가를 찾고 있는 듯하다. 잠시 기다려보자. <laughs> 개인정보. 자, 내 개인정보를 줬으니 이제 너도 제대로 나한테 사탕과 일을 줘. 찾았다! 자, 여기 사탕 바구니를 받아주세요. 이 바구니는 윌리 코안 씨 공방의 신제품이 담겨있답니다. 이제부터 아스테르시아 씨는 여기 있는 사탕을 사람들에게 나눠주고 제품을 홍보해주시면 돼요. 그니까 지금 자기 일 저한테 떠맡긴 거잖아요. 뭘 어떻게 해주려고 나한테 외주를 맡기지? 알바생일 텐데 괜찮나? 홍보? 네, 맞아요. 돌아다니면서 사탕을 나눠주기만 하시면 돼요. 어때요? 참 쉽죠? 아스테르시아 씨도 사탕 한번 맛보세요. 특별히 제가 좋아하는 맛으로 드릴게요. 살도 안 찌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거짓말이죠? 살 안 찌는 사탕이 세상에 어딨어. 사탕을 나눠주면서 겸사겸사 맛있는 음식도 먹어보세요. 할로윈 축제 기간이라 맛있는 음식도 나눠주고 있으니까요. 사탕을 다 나눠주고 나면 제게 와주세요. 그러면 잘 부탁드려요. 얼떨결에 사탕이 잔뜩 들어있는 바구니와 작은 사탕을 받았다. 오, 할로윈 사탕. 윌리코안 공방의 여러 종류의 신상 사탕이 예쁘게 포장되어 있다. 섭취해도 <laughs> 살이 찌지 않는다. 장난치지 마. 그런 거 없어. 사랑이, 아, 사탕이 가득 담긴 바구니. 사탕이 가득 담긴 바구니. 윌리코안 공방의 신상 사탕이 가득 담긴 바구니. 기분 좋은 달콤한 향기가 난다. 홍보를 마친 뒤 에스라, 아, 에리스에게 돌려주자. 좋습니다. 그럼 하나 먹어보자 뭐. 사용한다. 얌. 얌얌. 아예 마을 주민 엔피씨. 이름부터 마을 주민. 안녕하세요, 밀레시안 씨. 저에게 무슨 볼일이 있나요? 사탕? 저에게 주시는 건가요? 어떤 사탕일까요? 고맙지만 전 윌리코하는 공방에서 만든 게 아니면 안 먹는데.
사탕 바구니에서 사탕을 꺼내서 보여줬다. 어머! 이건 윌리코안 공방의 제품이군요. 게다가 못 보는 제품이네? 이번 시즌 신제품인가 보죠? 고맙습니다. 완전 맛있게 잘 먹을게요. 그나저나 밀레시안 씨가 이제 제품 홍보까지 하러 다니는 거예요? 윌리코안 씨 대단한 사람이었구나. 다시 보게 됐네요. 아, 그게 아니고 나 지금 외주에 외주를 받았어요. 이미 사탕 맛에 빠져서 들리지 않는 것 같다. 아, 좋겠다. 그래, 먹는 건 맛있지. 저한테 맛있는 거 주신다고요? 나도 먹는 거 좋아해. 아스테리아님, 어서 오세요. <clears throat> 아스테르시아님, 어서 오세요. 무슨 일이신가요? 크리스텔에게도 사탕을 나눠줬다. 이건 윌리코안 공방에서 만든 사탕이군요. 이곳의 사탕은 인기가 많지요. 주신 것은 성당을 방문하는 분들께 나눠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피해자가 기하급수적으로 늘게 되는 거죠. 크리스텔님은 좋은 의도에서 하신 일인데 결과가 너무 안 좋아졌네요. 고마워요, 아스테르시아님. 사탕을 주신 보답으로 맛있는 음식을 드릴게요. 올해 할로윈 축제를 맞이해서 주민분들에게 맛있는 음식을 대접하고 있답니다. 아스테르시아님 입맛에도 맞으면 좋겠네요. 크리스텔이 주는 따끈따끈한 음식을 받았다. 아, 맛있겠다. 호박파이, 호박파이. 역시 할로윈 하면 호박파이죠. 근데 한마디 더 해야 되네요. 아, 먹기, 먹. 짱 많아.
이곳 사람들은 왜 틈새 없이 지키는 걸까?
아이, 아껴두려고 그랬는데. 아껴두려고 그랬는데. 맛있게 냠냠. 어, 이번엔 또 다른 사람이네요. 이미 뭔가 먹고 있다. 사탕 바구니에서 사탕을 꺼내서 건넸다. 할로윈에 맛있는 음식을 많이 먹을 수 있어서 참 좋아. 이게 뭐야? 사탕이네? 이걸 왜 나한테 주는 거야? 윌리코안 공방 신제품? 그 유명한 공방 사탕이라면 언제나 환영이지. 달콤하면서도 쉽게 질리지 않는 그 맛의 비법이 알고 싶다니까. 혹시 윌리코안 씨를 만나게 되면 나 대신 물어봐 주겠어? 이건 고마워, 밀레시안. 잘 먹을게. 난 뭔가 줄 게 없네. 미안해서 어쩌지? 아니면 지금 내가 가진 오백 골드라도 받을래? 아니에요. 맛있게 드세요. 어차피 저도 외주에 외주로 받은 거라. 오, 마음이 넓은 밀레시안이구나. 밀레시안은 모두 너처럼 마음이 넓은 건가? 나중에 기회가 되면 보답을 할게. 잘 가.
오케이. 자, 이번에 어디냐? 글리니스가 나눠준 이분이죠. 아, 이분 요리는 진짜 맛있을 것 같아. 할로윈 음식을 먹기. 이번엔 뭘까요? 아까 펌킨 파이였으니까 이번에 할로윈 음식 호박수프 같은 거 주려나? 어... 뭘까요? 아, 줄 것 같긴 해요. 주긴 하는데 그냥 왠지 안 받아도 될 것 같아서. 제가 아직 팔라딘이 된 지 얼마 안 됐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선의가 아직 마음에 남아있는 거죠. 어서와요, 아스테르, <clears throat> 어서와요. 아스테르시아 씨도 내 음식 맛보러 오셨수? 할로윈 기간에만 판매하는 음식이 있는데 내가 아스테, <clears throat> 아스테르시아 씨는 특별히 공짜로 맛보게 해드릴게. 방금 만든 것 같은 따끈한 음식을 받았다. 아, 진짜 호박죽인가? 아, 근데 호박죽은 우리나라 거, 그러니까 약간 그 아시아 문화권 느낌이 나서 음, 뭘까? 아니야, 얘도 펌킨 스프 있었던 것 같아. 칠면조는 아닐 거 아니에요. 그거는 일단 이때도 아니고. 뭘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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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약 말고 식기 전에 먹어요. 음, 음, 음. 사약 말고 식기 전에 먹어봐요. 먹어보면 이, 내가 이 던바튼에서 괜히 오래 장사한 게 아니란 걸 느낄 거라우. 사탕 바구니에서 사탕을 꺼내 글리니스 씨에게 건넸다. 이렇게 희생자를 저도 늘리고 있죠. 아, 맞아. 그리고 제가 얘한테 돈 안 받은 이유 중 하나가 그거예요. 희생자가 될 걸 저는 <laughs> 어쨌든 알고 있잖아요. 얘는 모르지만, 아스테르시아는 모르지만 저는 알고 있잖아요. 아이고, 이게 다 뭐예요? 사탕이네? 고마워요, 아스테르시아 씨. 우리 플로라가 좋아하겠네. 아, 송어찜! 오, 대박. 일곱 색깔 무지갯빛 송어의 맛을 그대로 살린 찜 요리. 섭취에도 사... 도대체 이 에린의 요리들은 무엇으로 만들어졌길래 먹어도 살이 안 쪄요? <laughs> 아, 웃겨. 이것도 먹어야겠지. 그치? 응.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냠냠. 딱 요 디자인 캐릭터가 홈페이지에서 그 스샷 찍혀 있었거든요. 다소 무뚝뚝해 보이는 인상이다. 굳이 왜 주지? <laughs> 조심스럽게 사탕을 건넸다. 아, 아, 이 사람 뭐 하는 사람이야. 짜증나. 아, 주면 그냥 좀 받아. 진짜.
솔직히 다른 사람이 선물로 줬는데 진짜 자기한테 어떤 모욕감을 주려는 선물이 아니고서는 이렇게 말하는 건 진짜 예의가 아니죠. 아무리 자기가 진심으로 이렇게 생각을 했어도 겉으로는 일단 인사치레라도 고맙다고 하는 거지. 와. 아, 또 사탕인가? 이미 잔뜩 받았어. 이제 지겹다고. 사탕 말고 뭔가 새로운 건 없는 거야? 신제품이거든? 그래? 신제품이라면 한 번은 먹어봐야겠네. 홍보용으로 돌리고 있나 보지? 그나저나 새로운 아르바이트인가 봐. 밀레시아나 아르바이트생으로 고용하다니 그 공방도 엄청나게 커졌군. 이제 공방이라고 부르기도 어렵겠어. 밀레시안 당신은 어떻게? 말이 길... <laughs> 근데 저도 얘가 지금 진짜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됐거든? 그냥 받았으면 그냥 가자. 갈 길 가자. 이러면서 말이 길어질 것 같아 재빨리 벗어났다. 빨간 망토 옷이야. 어머, 아스테르시아 씨 벌써 다 나눠주고 오신 거예요? 빠르기도 하셔라. 정말 수고 많으셨어요. 사탕은 맛보셨죠? 맛은 어땠나요? 예, 이건 제 개취로 얘기하면은 일단 준 거는 진짜 엔간한 거 아니고서는 다 긍정적으로 말하는 게 좋죠. 전 예의 바른 아스테, 밀레시안이니까. 맛있었어요. 역시 그렇죠? 괜히 최고의 국방이 아니라니까요. 홍보 기간만 끝나면 본격적으로 판매를 시작할 테니 많이 사주세요. 호호호호. 오늘 고생하셨으니 가서 푹 쉬시고 나중에 기회가 되면 또 봐요. 이제 사건 터졌다!